아, 그럼 원장님이 눈꺼풀이 실룩거리면서 떨리는 것도 근육 긴장 이상증에 이게 속한다는 건가요?
네. 그렇죠. 눈꺼풀 연축, 안검 연축이라고 해서요.
네.
근육긴장 이상증 중에서 눈꺼풀만 심하게 떨리는 분들은 이 근육긴장 이상증 중에 속하는 하나의 카테고리가 됩니다.
네.
그래서 눈 쪽에만 근육긴장 이상증이 생긴 분들은 이렇게 눈을 자꾸 이렇게 찡그리죠.
네. 맞아요.
한쪽만. 예.
네.
그래서 마치 틱 있는 어린이들처럼.
약간 윙크하는 것처럼 한쪽만 계속 움직이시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결국은 한쪽만 하다가 결국은 양쪽까지 다 감기고 눈을 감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게 뭐냐면요.
네.
운전하다가 위험해요. 운전하다가.
아, 그렇겠네요.
예, 이게 눈을 뜨면서 시야를 주시해야 되는 상황에서 눈이 막 이렇게 감겨버리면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아, 진짜 이게 보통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피곤하면은 이렇게 떨림 증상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무심히 지나칠 게 아니고 이게 좀 오래 지속이 된다거나 아니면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이런다거나 그러면은 근육 긴장 이상증이라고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너무 오래 지속되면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을 필요성이 있는 거죠.
네. 이게 결국은 눈에서요.
네.
코로 내려가고 이마에서 턱까지 내려간 경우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렇게 되면 이제 얼굴 전체로 이제 퍼지게 되고요.
네.
입, 턱 쪽에만 또 근육 긴장 이상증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입을 자꾸 이렇게 자꾸 오물오물, 오물오물 하시게 돼요.
아, 입까지요?
예. 그래서 뭘 씹고 있지도 않은데 옆에 사람이 봤을 때 입을 자꾸 우물우물 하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네.
연세가 들어가신 분들 중에서 특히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서 많이 옛날에 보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물우물 하는 경우 있는데 그런 경우도 일종의 입턱 근육 긴장 이상증이에요.
아, 이게 눈, 코, 입에 다 경련이 일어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눈, 코, 입이 얼굴에 있잖아요.
네.
눈, 코, 입, 얼굴에 다 붙어 있는 오관인데 아까 시야에 이상 주죠.
네.
코는 이렇게 자꾸 찡그리게 되죠. 입은 자꾸 움직이죠.
네.
말하거나 어떤 음식 먹을 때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안면 경련, 얼굴 떨림으로 호소하신 분들 중에 가장 말씀하시는 게 눈이 이렇게 저절로 감긴다.
네.
윙크하는 것처럼 또 코가 자꾸 이렇게 찡그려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 있고 입이 자꾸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친다. 제가 안면 비대칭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많이 말씀드렸는데 마치 안면 비대칭 있는 것처럼 입꼬리가 한쪽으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움직여요.
네.
그래서 안면마비 후유증처럼 보이신 경우가 있고요. 실제로 안면마비 후유증이 낫지 않아서 그게 이 경련으로 연결되신 분들도 있어요. 구안와사가 와서 안면마비가 발생해서 한 4년, 5년 지났는데 안 나은 상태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있다가요. 그 다음에는 자꾸 비대칭 상태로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조금 더 떨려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입이 움직이는 경우 많이 발생합니다.
그렇군요.
네.